안녕하십니까. 박성TV 박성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소방 기계기사를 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유체역학 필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유체역학을 처음 대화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며, 지난 시간에는 힘을 했어요. 오늘은 일과 일률을 말씀드리는데, 힘을 들으신 분들은 이게 좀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힘에서 우리가 꼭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 1kg 포스는 9.8 뉴턴이라는 거. 결국에 힘을 예를 들어서 1시간 강의를 했더라도 결론은 요거를 알기 위해서 강의한 거예요. 잃어버리지 마시고. 자, 그러면 요 뉴턴, 다시 뉴턴은 킬로그램 메타 per sec 자승이랑 이렇게 연결시켜야 됩니다. 요거까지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것이 요거란 말이죠. 그럼 오늘은 일과 일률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을 한다. 뭐 1시간, 2시간 일을 하는 거예요. 1분 일할 수도 있고, 뭐 1시간 일할 수도 있고, 하루, 이틀, 열흘. 그러면 일을 한다는 것은 시간도 필요하지만 어느 물건을, 여기 있는 물건을 한 몇 미터를 옮겨 놓는 것도 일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우리 표시를 하면은 일이라는 것은 어느 힘을, 이제 힘, 뉴턴 힘을, 무게죠. 이것을 10m나 5m나 이렇게 옮겨 놓는 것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메타죠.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자, 일은 우리가 힘의 단위는 포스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마찬가지 일 단위도 있어요. 일 단위는 줄이라고. 여러분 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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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줄, 2줄, 줄. 요것은 힘에다가 거리를 곱한 거예요. 이렇게만 아시면 됩니다. 줄은 뉴턴 곱하기 메타. 그래서 제가 공부할 때는 어떻게 암기를 했느냐? 이렇게 암기를 했어요.
일, 단위는 줄인데 줄은 뉴턴 곱하기 메타. 그러니까 어떠한 힘을 몇 메다 옮기는 것이 일이다 해가지고 줄남매 일이 암기했어요. 많이 사용하는 공식이에요. 줄남매. 여러분도 또 암기하실 때 줄남매 꼭 암기하셔야 돼요. 이거 줄은 뉴턴 곱하기 메다 이렇게 말로 하면 잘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줄남매 순순히 나와야 돼요. 줄남매, 줄남매 계속 반복을 하세요. 그럼 이걸 약간 변형을 해볼까요? 뉴턴은 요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써보죠. 킬로그램 메타 per sec 자승 곱하기 메타라 했는데 요것은 어떻게 변할 수 있느냐? 킬로그램 곱하기니까 위로 올라가죠. 메타의 자승 per sec의 자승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요것을 차원식으로 한번 써보죠. 자꾸 연습을 해야 됩니다. 차원식. 우리가 질량, 여기 질량이라 했어요. 질량은 mass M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표시하기로 했어요. M. 메타는 length L, L의 자승이죠. Per sec는 시간 단위이죠. T라고 했어요. T의 자승. 그런데 우리 차원식은 이렇게 놓을 수도 있지만 대체로 분모걸 분자로 올린다고 했어요. 올리면은 M, L, 2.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고 종종 말씀드렸듯이 분자의 분모의 지수, 이게 지수예요. 어떠한 수에 수가 있는데 여기에 2라든지 뭐 3이라든지 이게 지수라고 그래요. 분모의 지수는 분자로 올라가면 부호가 바뀐다고 그랬어요. 여기가 지금 플러스는 생략되는 거니까 마이너스로 된다 이 말이죠. T는 쓰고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다 한 거예요. 그러면 시험에 줄남매를 차원식을 찾아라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요 뉴턴을 써봐야죠. 요거 쓰고 이렇게 계산해 놓은 다음에 해봐야죠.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답에 요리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변형 과정을 좀 아셔야 됩니다.
줄, 우리가 뉴턴, 여기서 잠깐 언급하듯이 뉴턴이 있고 줄이 있는데, 우리가 킬로그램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씻겠습니다. 우리 킬로그램 있는데 킬로그램 하위 단위는 뭡니까? 그램이에요. 메타의 하위 단위는 뭡니까? 센치하고 밀리예요. 미리. 마찬가지로 뉴턴도 하위 단위가 있어요. 우선 그것부터 하시고, 자, 뉴턴의 하위 단위는 다인이라고 그래요. 다인. 이거와 비교하시면 암기가 될 겁니다. 그럼 줄의 하위 단위도 있어요. 요거 두 개는 암기하셔야 됩니다. 에르그라고 씁니다. 이렇게 에르그. 이것만 우선 아세요. 나중에 1뉴턴은 얼마, 1줄은 얼마 이게 또 나오니까 비교하시고. 그럼 아주 하죠. 그래서 1kg은 1000g입니다. 그럼 요것은 줄여가지고 요것을 줄여서 어떻게 쓸 수 있느냐면은 1kg은 10의 3승 g이라고 쓸 수 있죠. 이렇게 10의 3승이니까 요거나 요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보시고 여기에는 그렇다면은 1뉴턴은 10의 5승 다인이, 이렇게 요걸 암기하시면 돼요. 무조건 암기예요. 과정은 제가 나중에 말씀드립니다. 1줄은 요거 비교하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1줄은 10의 7승 에르그, 이걸 암기하셔야 돼요. 이해가 다음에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무조건 뉴턴 하위단위 다인, 줄의 하위단위 에르그인데 1뉴턴은 이거고 1줄은 이거다. 일에 대해서는 요 정도만 우리가 하시면은 큰 어려움이 없고요. 일 자체로 문제는 안 나옵니다. 하나 우리가 여기서 나온 것 줄, 가장 중요한 것은 줄 남매. 예. 그 다음에 하는 것은 이제 일률. 일률이라는 것이 또 무엇인고 하면은 이게 일률을 동력이라고 그래요.
능력과 비슷해요. 동력, 능력과 약간 유사한 얘기인데, 어떠한 일을 여기서 우리 세멘 푸대가 많이 있어요. 한 10개가 있다고 가정을 해요. 이 세멘 푸대를 지하 주차장으로 옮깁니다. 이렇게 옮겨요. 그런데 어느 사람은 똑같은 세멘 푸대 10개를 하루 종일 옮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5시간에 옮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능력이죠, 그것은. 그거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자, 일률, 이걸 동력이라고 하는데, 일을 저 위에 일을 시간으로 나눈 겁니다. 조금 전에 제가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럼 요것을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일, 이게 쓰겠습니다. 일은 힘 곱하기 거리예요. 힘 곱하기 거리 메다. 마찬가지로 힘 곱하기 거리 쭉 연관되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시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요것을 이제 다시 쓰면은 힘, 뉴턴, 아, 요거 이게 1이니까 나누기 시간 sec라고 할 수 있겠죠. SEC. 그러면 요게 줄이라고도 그래요. 줄남매니까. 아, 편의상 우선 순서대로 한번 해볼까요? 줄을 써보자고요. 왜? 1이 요거니까. 그러면 다시 요걸 써서 뉴턴 메타를 쓸 수 있고 sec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뉴턴은 이렇게 쓸 수 있다겠죠. 다시 이제 뉴턴 항상 요걸 연상을 하겠어요. 1 kg 메타 per sec의 자승 sec. 요것을 계산하면은 여기가 있죠. 여기가. 요거와 요것은 같으니까 남매를 계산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sec에 이렇게. 근데 또 sec가 있어요. 이렇게 나누는 거니까. 그러면 요걸 계산하면은 어떻게 나오느냐? 1kg 메타 자승에 sec에 3승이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요 과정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나오나 참 그래요. 여러분, 일은 줄이라고 했는데 줄은 뉴턴 메타라고 그랬어요. 요것은 뉴턴은 킬로그램 메타 per sec 자승에 곱하기 M이라고 그랬어요. 요것을 계산하면은 킬로그램 메타 자승 per sec 자승이라고 했어요. 요게 줄입니다. 그러면 줄 여기 있어요. 여기 이 줄을 이렇게 옮겼었어요. 여기 줄이에요. 1, 1은 시간으로 나눈다겠습니다. 줄을. 요게 이렇게 됩니다. 이 과정을 한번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되나? 왜 이게 왔다 갔다 합니다. 요것은 수학의 번분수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한번 번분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게요. 번분수가 참 쉬운 것 같은데도 막상 이렇게 나오면 어려워요. 계산이 잘 안 됩니다. 그러면 한번 해보죠. A분의 B, C분의 D 이런 걸 계산하면은 내항 곱해가지고 분모 AD가 되겠죠. AD. 외항 곱해가지고는 분자. 이건 좀 쉬운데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A분의 B가 있고 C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거 좀 약간 뭐 우리 흔히 한 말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이런 때는 요 하나 있을 때 이것은 이거와 마찬가지예요. 1분의 C와. 왜? 이 계산하면 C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여기 또 내항의 곱을 분모로 쓴다 했어요. 외항의 곱은 분자. B 곱하기 1은 B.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걸 한번 볼까요? 요 정도 아셨으면. 요것이 줄이라고 그랬어요. 줄. 왜? 줄은 남매인데 요것을 계산하면 이렇게 나온다기 때문에 요거예요. 요게 무슨 뜻이냐면 요런 뜻입니다. 요게 이렇게. 자, 이 분모를 한번 보면 1kg 메타 자승에 요거가 요거니까 sec의 자승 요 뜻입니다. 요것은. 근데 또 sec로 나누는 거예요. 나누기 요 뜻입니다. 이게 여기 요 뜻이에요. 그럼 요걸 계산을 하게 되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요걸 중심해 가지고 혼자 단독으로 있어요. 이럴 때는 1이 있다는 걸 이렇게 계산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자, 내항의 곱은 분모라고 그랬어요. 3승. 외항의 곱은 분자라 하겠습니다. 킬로그램 메타 자승. 요것을 우리는 유체역학에서는 이렇게 않고 슬롯을 합니다. 1kg 메타 자승의 per의 sec의 3승. 이렇게 표시한다 이 말이죠. 네, 표시를. 그러면 우리가 차원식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 차원식을 할 것 같으면은 질량이죠. 질량은 매스라고 우리가 표시를 해요. 그 다음에 길이는 length라고 했어요. 자승. 시간은 sec는 t라고 표시한다 했어요. 슬롯 t의 3승 했는데 이렇게 답이 나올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다고 했어요. 이것을. 그럴 때는 ML2 분모 것이 분자로 올라갈 때는 지수의 부호가 바뀐다고 그랬어요. 현재 지수의 부호는 이게 플러스예요. 플러스는 생략도 가능한 거니까 분자로 올라갈 때는 마이너스로 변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3승. 이게 차원식. 어떠한 시험에 예를 들어서 자, 줄남배의 차원식을 찾아라. 요거 주고서 요거 그러면 계산하다 보면 요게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까지 계산한 바에 의하면 일과 일률은 시험이 단독으로 나오는 게 없어요. 우리가 그러면 지금까지 뭐를 알고자 하느냐면은 줄남매, 일은 줄남매고 일률은 줄 per sec고 일률, 동력 요걸 암기를 시키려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다시 거듭 부탁드리지만 줄남매, 줄 per sec 이게 연관하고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두 개를. 말도 비슷비슷하니까 줄남매, 줄 per sec 이걸 기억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그 중요한, 아주 아주 중요한 이제 밀도를 하는 게 되는데, 밀도. 이걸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암기를 하셔야 될 게 있어요. 무엇을 암기해야 되냐면은 제가 숫자를 몇 개 써놓겠습니다. 밀도는 시간이 좀 강의 시간이 길어요. 또 유체역학 전반부에 엄청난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그 용어입니다. 우리가 이 지구상에는 원자로 결론적으로 이루어졌는데, 유체역학에서 이 밀도를 계산할 때 또 일부를 계산할 때 꼭 알아야 될 원자 기호가 있어요. 그것을 몇 개를 제가 써놓겠습니다. 원자가 있는데 무엇을 알아야 되냐면 H, C, N, O, F, 불소, 염소, 아르곤, 바른, 아르곤, 발륨. 이거 뭐 이렇게 브롬이라도 하고 이게 치소입니다. 이게. 자, 이렇게 요걸 하고, 그러면 원자량 이건 뭐 무조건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다 이건 검증해서 해놓은 거니까. 1, 12, 14, 16, 19, 35.5와 40에 80. 우선 요거부터 암기를 하세요. 더 있는데 그것을 하시면 다음 시간에 이제 밀도 때 말씀을 드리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원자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요거부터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자량 1, 12, 14, 16, 19, 35.5, 40, 80. 저는 어떻게 암기를 했냐면요, 요 세 개를 암기했어요. 세 개. CNO. 요 세 개. CNO. 발음이 리드미컬하더라고요. CNO. 그리고 C, 12, 14, 16 이렇게. CNO, 12, 14, 16. 두 개씩 올라가잖아요. 요것만 중심으로 암기를 했어요. 나머지는 자동적으로 암기가 됐어요. 문제 푸는 과정에서. 왜 또 CNO가 중요하냐면 이 CNO에 관한 그게 많이 나와요. H 수소인데 이건 원자력이 하나예요. 이렇게. 요것만 우선 다음 시간을 대비해서 암기를 하세요. CNO 원자량 12, 14, 16. 요것만 암기해도 됩니다. 요거와 요것은 좀 깊게 들어가면 이게 나오는데 대체로 잘 안 나옵니다. 이 네 개 꼭 암기하시면 다음 시간 밀도를 할 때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밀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우리 과정이에요. 이게 밀도. 중요하죠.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힘을 했고, 힘은 중요해요. 처음에 이 뉴턴을 끌어내기 위한 공식이 몇 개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것이고, 일과 오늘 한 일률은 밀도와 이제 물든 다음 시간에 일, 그냥 줄 남벤을 암기하시고, 일률은 줄 per sec 이렇게 암기하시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일률은 다음 시간에 하시고, 밀도, 일률 아니고 밀도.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강의를 드렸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리 어렵지 않았어요. 하나, 다음 밀도부터는 여러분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그러한 과정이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